공주님이 파티에 가요. 예쁜 공주님이 멋쟁이 왕자님의 파티에 초대받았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레스 입고 가야지.
그런데 드레스에 반짝이 단추 하나가 없어요.
어제 정원에서 산책할 때 단추가 떨어졌나?
공주는 급하게 정원으로 뛰어가요.
찾았다!
나뭇잎 사이로 반짝이 단추가 보여요. 아이, 참! 그건 거미줄에 달린 이슬방울이에요.
찾았다!
연못 속에 반짝이 단추가 있어요. 아이, 참! 그건 물속에 있는 조약돌이에요. 그때 드레스 자락이 반짝반짝 반짝거려요.
찾았다! 내 반짝이 단추가 여기 있었네.
공주님은 멋진 드레스를 입고 파티장에 갔어요. 반짝이 단추가 유난히 반짝였답니다.
키바조이.